오늘은 구월 육일 유럽 에스토니아를 넘어와서 휴게소에서 이 박을 하고 우리
음, 쇼핑몰을 찍고 한번 가보려고.
오케이. 오늘 돈 좀 쓰는 거야?
가보자. <laughs> 유심침을 사야 되니까 글로 가보자.
오케이. 출발. 에스토니아 살다 보니 에스토니아 다 왔다. 좋네. 저?
Tere. Tere 에스토니아. 안녕. Hola.
올라 안녕 다 때려야?
아, tere.
되게 쉽대.
시원하니까 잠이 들었어.
데카트론 에스토니아. 우린 이곳에 뭐하러 왔나?
하고 매사 사러 왔지.
캠핑을 한번 제대로 즐겨보기 위해서 <laughs> 식탁과 의자를 사야 되는데 고민을 하고 있다. 그냥 심플하고 작은 의자를 사고 싶은데 공간도 없어서. 여보, 실수한 것 같아. <laughs> 이게 여기로 안 들어갈 것 같아. 아, 참. 어, 다시 한번 넣어보자.
그래도 꽤 뭐가 많다, 우리.
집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어.
에스토니아 탈린에서 우리가 묵고 있는 헤스티아 호텔 유럽 바로 옆에 있는 주차장. <laughs> 저녁을 먹고
는 산책 중.
믿기지 않을 거야. 짜잔.
우와.
와, 중세시대의 도시 같다 진짜. 와, 멋있다. 이 또 탈린은 또 탈린의 맛이 있어. 중세시대 건물과 현대식 건물을 절묘하게 이렇게 딱 접목을 시켜놨어. 그래서 되게 멋있어. 이거 봐봐. 이것도 아래하고 위를 봐봐. 이것이 에스토니아 탈린의 올드 타운.
아, 예쁘다.
이 성벽같이 안에서 예전에 도시를 형성했던 거야.
일로 들어가면 과거로 이제 뿅 하고 들어가는 거야. 좀 볼게요.
그렇지. 해리포터를 소환하면서. 일요일이라 사람이 정말 많네.
동화 속의 마을 같아.
어, 이쁘다 여기. 성당인가 보다, 유명한. 에스토니아 전통 악기네. <laughs> 탈린에서 가장 오래된 카페. 이백 년인가 된 카페. 중세시대 때부터 있었다라고 하는 카페인데 빵도 또 맛이 끝내준다고 해서. 와, 근데 관광객들이 너무너무 많다 여기는. 이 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크로와상이 아몬드 크로와상이야. 당신이 줄 서 있는 동안 다들 이게 나가니까 당신이 불안해지는 모습이 여기 <laughs> 다 보였어. 마지막 하나 남은 걸 어떻게 구해왔네.
그러니까 이게 나가면 뭘 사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지.
밥 먹으러 가니까 하나만 시켜 먹자.
아, 맛있다.
맛있어? 많이 먹어. 난 점심 먹으러 가고 싶어. 그 와중에 얘네들은 이렇게 잠잠해. 식당 매너는 얘네들은 대박이야.
끝내줘.
Thank you다 이놈들아.
진짜.
에이, 이뻐라.
혼자 마실 가서 좋아서 왔네 뭐. 어? 뭐 사왔어? 뭐 먹자.
완전 바게트빵 장난 아니야.
대박이야?
대박. 완전 제대로, 제대로 된 boulangerie.
아, 여러 개 사오지. 여러 개 사오지.
이거 만져봐.
오,
맛있겠지?
어, 이런 거.
응? 맛있겠지? 아, 진짜.
오. 이것은 탈린에 있는 차 주차해 있는 캠핑카들만 주차 사이트 바로 옆에 이렇게 신도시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요트들이 정박해 있고, 여기 너무 좋다. 우리 아르헨티나에서 예전에 살던 노르데타 같다. 그치?
되게 비슷해.
되게 비슷하게 해놨네. 저 뒤쪽으로는 올드타운.
위치도 생각보다 되게 좋아.
<laughs> 우리 차박지 대박이네. 이쪽이 정말 안전하고 캠핑카들이 다 여기, 여기 이쪽에 와서 쓰기 때문에 이웃들도 다 캠핑카 이웃들도 많고. 어, 여기 너무 좋은데? 응.
바다를 보면.
아, 여기 이렇게 돼 있네.
아,
그럼 휴양지지 뭐. 너무 좋다.
이게 유럽이다, 진짜.
그래, 이게 유럽이다.
물 되게 맑다.
아, 너 얼마나 차갑겠어.
어.
멋있다.
어.
탈린이다, 탈린. 아, 근데 정말 춥겠다.
우리의 차박지
좋다. 이 조그만 포트에 개인배 그 사이즈가 웬일이니 저게. 자, 우리는 우리 집으로 갑세. 에스토니아 탈린. 벌써 사 일째네 그러면. 맥없이 사 일이 갔다. 근데 좋았다. 탈린에서 좋았어, 이박 삼 일.
너무 좋았어.
근데 오늘 일 박을 더 하면 삼 박 사 일이 되는 거구나. 내일 떠나?
그냥 떠나야지.
그래. <laughs> 떠나자, 그래.
어, 너무 길어서 안 그래.
우리의 계획은 북유럽이 아닌 동유럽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다. 그래서 날짜상 이 개월 반 좀 더 남은 날짜 동안 천천히 유럽을 즐기기로 운전도 조금씩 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기로 했다.
그래.
우리가 핀란드로 가면 진짜 빡세게 운전해야 돼.
응.
노르웨이까지 오천 킬로미터, 또 다시 만약에 터키로 쉥겐 아웃을 할 거면 또 오천 킬로미터, 만 킬로미터를 두 달 반에 하려고 하면 그냥 운전만 하는 거야, 쉽게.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맞아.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아.
그리고 또 영국으로 가려고 하자니, 아, 십이월 달, 일월 달 추운데 영국에서 보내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아래, 아래로 놀다가 터키로 아웃했다가 터키에서 나올 때는 그리스로 해서 이태리로 넘어가서 삼 개월을 보내자.
어, 어, 그래.
그리스에서 한 보름, 그리고 이, 이, 이태리에서 두 달 반.
이태리에서 한 달.
그리고 차를 세워놓고 한국으로 가자. 쉥겐 아웃을 다시 한국으로 가서 삼 개월 있다 오자. 이렇게 여기 캠핑카가 다 주차가 돼. 하루에 육 불, 육 유로, 육 불 아니.
이십사 시간.
어, 이십사 시간에 육 유로. 저기 사이에 끼어있는 우리 대박이.
그러니까 저 옆에 탱크 같은 보통 옆에 우리 대박이를 보니까 완전 미니카 같아.
그럼 미니카지. <laughs> 저건 트럭인데. 이박 삼일간 탈린에서 보낸 우리의 앞마당. <laughs> 육 유로짜리 주차장. 여기가 캠핑카들의 성지. 어, 다들 캠핑카 타고 여기 와서 주차해서 바로 앞에가 바닷가. 진짜 너무 재밌게 잘, 잘 있다 간다.
너무 편하게 가요.
어, 너무너무 여기 완전 휴양지 온 것 같았어.
어.
어?
유로파 이피 백삼십사를 찍고 오시면 돼.
유로파크, 어, 유로파크 파킹할 때 어.
유로파 이피 백삼십사.
이피 어, 백삼십사.
백삼십사.
여기를 내비에 찍고 오시면 이런 공토가 나오고 하루에 이십사 시간 주차에 육 유로. 진짜 여기가 최고로 안전하고 바로 앞에 바닷가, 그리고 볼랑제리 정말 끝내주는 데 하나 있고,
구시가지까지도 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정도밖에 안 걸려.
어, 가장 최고로 좋은 장소 같다 여긴. 진짜로 너무 좋았어.
너무 편했어.
너무 재밌었어. 우린 탈린에서 행복한 삼 박 사 일을 보내고 <laughs> 이제 떠나자.
떠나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디로 가는 거지?
우리 빠르누라는
에스토니아 대통령 거기 별...
여름 별장이 있는 데여가지고 거기가 여기 사람들이 여름에 휴가를 많이 가는 데래.
좋대? 오케이, 가봅세. 가자. 아, 야야. Yeah, you're right. Ah, I have to call the number four. Ah, okay. Which grade is This is, this is a D J car.
Take your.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this?
Uh, this is better because um,
But this is a diesel too, right?
yeah, yeah, this normal now.
This is a norm, normal diesel.
Yeah.
Ah, okay, that's, that's fine. So, we can I move my car. 아, 이제 알았다.
그러니까 시스템이 다른가 보죠?
완전 다르네.
어.
나는 돈을 먼저 내고 오는 거인 줄 알았더니. 야, 후덜덜, 후덜덜. 러시아에서 기름 넣다가 여기 오면 후덜덜이야. 삼십 유로 넣는데 이십, 이십 리터야.
그래서 어, 그렇지, 한국 가격이야.
한국 가격이 한국 가격. 근데 괜히 두 달 동안 너무 싸게 넣다가 삼십 유로면 러시아에서 만땅이야, 만땅.
근데 배가 된 거지. 그 사만 오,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가득 채우는 거야.
어, 근데 여기 시스템은 어때요?
여기는 먼저 한국하고 똑같아.
어. 음.
후덜덜. 비싼 유럽 후덜덜. <laughs> 하나도 안 비싼 거야. 괜히 러시아에 있다 와가지고 괜히 쫄아가지고.
그렇지. 근데 러, 자꾸 러시아하고 비교를 하니까 여기가 엄청 비싼 것 같은데?
그립다 러시아 진짜. 에스토니아에 넘어와서 슈퍼를 왔는데 우리가 두 번째잖아, 그죠?
두 번째지.
여기 물가가 러시아하고 비교해서 싸, 안 비싸?
비싸지.
많이 비싸?
아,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더 비싸지. 어, 비싼 것도 있고.
근데 뭐 우리는 한국에, 우리는 한국에서 그 느낌 때문에 하나도 안 비싸. 그냥 어.
과일이나 야채는 너무 싸. 한국하고 비교
뭐 예를 들어서 이거 키위가 키로에 오 유로, 이런 귤이 오 유로 키로에, 그러면 칠천 원. 몰라, 뭐 한국에서는 항상 과일 사러 가면 이
납작 복숭아가 지금 키로에 삼 유로거든요.
뭐,
그럼 키로에 사천오백 원이야.
복숭아가, 자두도 진짜 맛있는데 어, 키로에 일 점 육구, 한 이천 원.
키로에 일 점 육구야.
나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싼 거 같아.
우리가 수박 얼마 주고 샀어?
수박 이만 원. 내가 이만 원 주고 사왔지, 한국에 있을 때. 고기도 싼 거 같고, 우리한테는 한국에서 온 사람들한테는 그냥 아무 물가가 비싸다는 걸 못 느끼고. 블루치즈 샀어? 여보, 나 로얄 블루로 먹을래. 로얄 블루. 오, 저 있어 보이잖아. <laughs> 이거 한번 사보자. 이게 일 불 팔십구래. 그 다음에 또 딴 치즈. 치즈에 목숨 거는 우리. <laughs> 발렌시아 와인.
그 여보, 원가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laughs> 마시고 싶으면 사.
진짜 다 갖고 있어.
<laughs>
너무 사랑해 얘네들 진짜.
얘네들.
아, 근데 왜 이렇게 비싸 와인이 진짜. 여보, 무슨 휴게소에 있는 식당이 무슨 이렇게 고급스럽냐?
그치? 되게 좋지.
어, 레스토랑이야, 레스토랑. 시설이 장난 아니야. 물 손 닦는 데 있어.
아, 그래?
여기 에스토니아에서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 음식 먹는 데는 카페건 식당이건 햄버거 가게건 손 씻는 데가 돼 있어.
음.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웬일이니? <laughs> 너무 잘 나온다. 살몬 샐러드하고 스테이크하고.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아, 진짜 놀랄 노자.
플라토 이렇게. 소스 너무 맛있어. 맛있지? 고기는 어때요?
오, 대박인데 이거? 그 와중에 고기도 미디움으로 다 익었어.
응.
미디움 웰로. 음, 루꼴라야.
자, 아, 루꼴라네. 먹자.
야, 개눈 감추지 다 감췄다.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와, 너무 좋았다. 진짜 최고였다. 우리는 도착했다. 파르누. 우와.
에스토니아 사람들한테 휴양지.
이곳은 에스토니아의 파르누 해변. 에스토니아 대통령 별장이 있다라는 파르누 최대 관광지. 오늘은 여기서 어, 스파 호텔에 있는 바로 정문 앞에 차를 대고 이렇게. 그래서 진짜 정말 오랜만에 된장찌개. <laughs> 예, 삼겹살, 완전 한국식 삼겹살, 생삼겹, 보드카, 벨루가 마지막 남은 거. 이제 진짜 삼분의 일 남았다 여보.
많이 마셨다.
아, 에스토니아 넘어올 때 우리가 넘어오는 국경이 정말 사악하다고 사람들이 먼저 가셨던 분들이 써놔가지고 진짜 벨루가 한 두세 병 사오려다가 아이 그냥 가자 그러고 안 사왔는데 웬걸 아무것도 검사를 안 했어.
우리는 운이 좋았어.
이 세, 한 달에 세 병 너무 많이 먹었구나.
월드 와인도 먹고.
<laughs> 우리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에게 짠. <laughs> 러시아를 횡단하면서 너무 좋았는데 아픈 게 하나 있었어. 뭔지 알아?
뭐.
보드카의 맛이 들렸어. 이게 사십 도야. 이게 소주가 아니라고. 이게 처음에는 두 잔 먹으면 알딸딸하다더니 이제는 삼분의 일을 먹어야 네다섯 잔 먹, 먹으려고 들고 밑빵구나.
안 돼, 안 돼. 한 병 더 안 가져오게 잘했어.
그래. 왜냐? 나는 와인을 먹을 거다. <laughs> 오늘 아침 우리 집 마당이야. 어우, 어, 겨울 날씨인데? 어우, 네, 여기 럭셔리. <laughs> 오늘은 백만 불짜리 정원이야. 어? 요트까지 쫙 있어요, 배까지. 파르누에서의 쇼핑몰. 파르누가 너무 작아서 뭐 크다지 할 건 없는데 그냥 휴양지라서 너무 좋아.
그래.
그냥 이유 없이 우리가 차를 대놓고 있는 호텔 앞에 그 장소가 너무 좋아. 그래서 우리는 한 이 박 더 하기로 했다. <laughs> 편집도 해야 된다. 고된 작업. <laughs> 어, 이런 스시집도 있다. 뭐 이거 깨끗하겠다. 파르누 올드타운 안에 있는 좀 살짝 거칠은 빵집이라고 할까? 근데 이게 제일 전통 있는 데인 것 같아. 그,
내가 보기엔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추억의 공간 아닐까 싶어.
어, 어, 태극당 같은 거? <laughs> 아, 근데 중요한 게, 어우, 이게 여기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건데 너무 맛있게 생겼다. 아, 근데 이게 생긴 게 수준급이야, 이게.
완전.
그러네, 꽈배기네. 오, 너무 맛있다.
응.
아이고, 이놈들아. 아, 근데 너무 맛있었다. 근데 우리 주차 한 시간 공짜였는데 얼마큼 남았어?
십 분 남았다. 가야겠다.
이러다 또 벌금 뛰면 <laughs> 집으로 가자. 거기가 어디지?
여기 바이킹 스파 호텔.
바이킹? 어, 호텔 앞에 있는 요트 정박소로 가자. Go go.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기. 아이고, 이놈아. <laughs> 야, 어, 겨울엔 되게 춥겠다, 여기. <laughs> 여기 어느 아저씨가 웃통을 벗고서 자전거를 타고 하니까 당신이 어우, 뭐라 그랬지? <laughs> 여유 있고 좋아 보인다고 그래서 나도 <laughs> 웃통을 이렇게 벗었더니 당신 나한테 뭐라고? <laughs> 추태를 부린다고? <laughs> 추태를 부린다고? 저 아저씨한테는 여유롭고 평화스럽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지? 추태를 부린다. <laughs> 우리가 파르누에서 임시 거주하고 있는 요트보트 선착장. 이 박 삼 일 정도 쉬다 가기 너무 좋은 데야. 여기로 한 사백 미터 가면은 올드타운. 휴양지 맛이 나 진짜. 에스토니아 작은 나라인데 참 좋았어. 짧은 산책 재밌었다. 좋았네.
어, 여보, 저기 아줌마 아저씨들 맥주 마시는 거 보니까 맥주 마시고 싶죠?
어, 우리 맥주 한잔 할까?
그래, 맥주 한잔 하자. 뒤끝 맛이 쌉싸름한 맛은 없어. 맛있어?
아, 어, 맛있다. 오 유로의 행복, 오 유로의 행복 이거.
이 나라가 그러면 에스토니아 맥주인가 보네. 우리 애기짓 하는 우리 뽀삐.
요 옆에 앉아놨더니 갑자기 여기서 서가지고 나한테 나 간다.
어? 어.
<laughs> 그지? 나, 나 간다 간다. 그래서 이렇게 딱 안아서 여기 딱 놨더니 여기다 딱 머리 대고 이러고 있어.
아유.
에이구 우리 새끼. 근데 열네 살이야 이제. 육 유로의 행복함을 느끼고 간다. 그지? 육 유로가 쓸만한 돈이라는 거를 여기 와서 또 느끼고 새삼 느끼고 가는 거야. 맥주 한 잔에 오 유로, 팁 일 유로. 우리도 선셋 보러 갈까 여보? 그게 아까 일 인당 십 유로 그건 거 같아. 우리, 이게 우리의 마지막 또 꿈이야. 우리 다 캠핑카로 여행 다 끝나면 우린 이거로 갈아탈 거야. 진짜 파르누에서 너무 재밌게 있다 간다. 너무 평화로운 시간을 보낸다. 우리 여기 클럽하우스에서 맥주 한 잔 더 할까?
진짜 여기는 힐링의 세상이다.
응, 좋다 여보. 이것이 힐링이다. <laughs>
또 피곤해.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자, 라트비아로 출발. 여보, 브레이크 등이 계속 켜져. 이 브레이크 불이 켜지는 이유는 브레이크 오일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핸드브레이크가 잡혀 있거나 아니면 브레이크가 망가졌거나, 이 세 가지 요소 중에 한 가지가 됐을 때 이렇게 켜지는 거거든. 근데 지금 내 생각에는 브레이크 오일이 부족한 것 같아. 가장 쉬운 방법인 브레이크 오일부터 한번 넣어보는 거야. 그리고 안 되면 이거 찾아 삼 마리였어.
그걸로 됐으면 좋겠다. 음.
근데 찾았다.
어.
육 유로에 해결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카센터가?
그러니까 여기 주유소에서, 주유소 편의점에서 산 거 아니야, 그치?
아니, 식당에 가서 <laughs>
알고 넣는 거 맞지?
토해내겠지 뭐. 달라면 토, 토해내겠지. 내 나름대로 더블 체크. 뭐, 뭐, 뭐 달라고 했던 거야 얘가.
아,
이거 먹으니까 잠잠해졌네. 대박이.
네.
대박. 수고하자. 기특한 너. 이게 이제 에스토니아 끝나는 거야?
어.
그럼 여기서부터 라트비아?
맞아, 맞아. 육백 미터 가면은 이제
와, 여보, 우리 두 번째 유럽 국가로 들어간다.
아,
에스토니아 tere!
때리는 올라야.
아, <laughs>
<laughs> 해야, 해야 나이가.
Head aega 에스토니아, head aega. 우리는 라트비아. 우와, 라트비아 여보.
아, 와.
라트비아. <laughs>
신기하다.
우리는 라트비아다.